혓바닥입니다. 자, 여기에서 혓발기가 때리는 느낌이거든요. 이거 왜 안 들어가지지? 됐다, 됐다. 여러분들, 됐습니다. 뭐지? 잠시만요. 여러분들, 잠시만요. 뭔가 이상한데요? 여러분들, 처음부터 렉이 좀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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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여기 좀 장난이 아닌데.
빨리 온다.
맞다, 이거 뭐야?
빨리 와.
난 뭐니?
야, 이거 아니네.
이 공룡 너무 뭐야? 아! 아, 얼었어. 여러분들, 저 얼었어요. 이런, 하필 머리만 남았어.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. 헛발기를 해야 되는 거야, 이런 씨. 여러분들, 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. 이 게임. 이거 어떻게 해야 공격할 수 있는 거임? 이거 어떻게 해야 공격할 수 있는 겁니까, 이거? 에헤이. 이런 거구나. 여러분들. 일국생에서 이거 하나 얻겠습니다. 아, 다시 가자. 헛발기로 들어가자. 빠는 게 맞는 건가? 우와.
어! 이거 이 새끼가 기다려. 들어와. 야, 들어와. 들어와. 아, 잠시만. 죽어, 죽어, 죽어. 아. 따라간다. 죽어. 죽여야 돼. 아! 아! 아, 아파, 아파. 이놈의 내 새끼가 들어가자. 응. 니가 다 죽여야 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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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했다, 피했다. 죽여버려. 아! 그렇지. 야, 새끼야, 그만해. 응. 주시, 주시, 주시. 주시, 주시. 빨기, 빨기, 빨기. 빨기. 아! 이런. 아! 아! 죽었어! 여러분들, 죽었어요, 저.
다 씻고 와.
코인. 자. 이거 왜 안 얻어지지? 이거 보고 굴러. 자, 저, 뒤가자. 뭐. 아! 아, 아, 아. 음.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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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아! 아! 뚜시, 뚜시, 뚜시. 아! 아기 타세. 아, 아, 아. 아!
아! 사기잖아, 이 개새끼. 아. 아! 아! 안 돼! 1일 보상이 안 얻어져요. 여러분들, 이거 1일 보상이 안 얻어져요. 쭈쭈쭈쭈쭈. 자, 들어가자. 여러분들, 일단 이거 100까지만 모으고 좀 하겠습니다. 으씨. 뭔데, 뭔데, 뭔데. What 뭐야? 여러분들, 이거 뭡니까? 쭈? 뚜시. 뚜시. 야, 꿀띠. 뭐야, 이거? 이거 뭡니까? 아! 이거 도대체 뭐야? 이거 도대체 뭡니까? 으쌰. 아, 맞다, 뭐야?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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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6,000원 노렸어. 아! 아! 아, 아, 아파, 아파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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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이 상황에 이거 응? 어? 아, 그럼 잠시만, 나 이것만 하고. 한 대만 때리고. 여러분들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.